꼬맹아 저리 가라.
싫어, 난 고모 오빠가 좋아.
난 너가 싫어. 그리고 난 오빠가 아니라 언니야.
진짜 언니야?
넌 어려서 내 미모를 모르는구나.
이상하네. 아무리 봐도 못생겼어.
꼬맹이 너 맞을래? 집사는 내가 제일 예쁘댔어. 안 먹어.
다음부터는 예쁘다고 해줘야지. 진짜 못생겼지만. 심심해. 몽땅 언니 어딨죠?
간식 먹고 있으면 몽땅 언니 올 거야. 아가야, 이제 마음 좀 열어야지. 어? 깜찍아, 쪼꼬미랑 놀아줘. 몽땅이도 오고 똑순이도 오고 깜찍이도 왔어. 쪼꼬미 좋겠네. 심심하지도 않고. 몽땅아, 쪼꼬미랑 놀아.
아침을 열어줄 상큼한 그대처럼 조금씩 다가와 내 창을 열어 내 맘에 다가오면 달콤한 향기 그대와
지인분이 냥이들 겨울집 5개를 보내주셨어요.
집 보러 왔어요.
응, 집 보러 왔어.
나를 비추네.
이 집이 맘에 들어.
여긴 벌써 입주가 끝났네. 여긴 월세 안 주나요?
월세 안 줘요. 난 고층이 좋아.
한바리 오빠 나랑 같이 살자.
그래, 영심아 같이 살자.
얘들아, 방석 깔게 빨리 나와라.
아파트 공사 안 끝났었네.
베베도 나와. 방석 깔아야 해. 베베 안 나와?
나가기 싫어. 안 나갈 거야.
얘들아, 나와라. 담요 깔자.
나도 안 나갈 거야.
아련이도 들어가. 이제 추워진단다.
마리 오빠 오면 같이 들어갈 거야.
지인분이 아기냥들 먹이라고 베이비 대용량 사료를 보내주셨어요. 아라톤 사료도요. 피트 사료와 노묘들 사료는 집냥이들 먹이랬어요. 베이비 사료는 쪼꼬미와 감둥 3남매 먹여야 해요.
아기들 사료를 너희들이 다 먹으면 어떡하니? 똑순아, 왜 여기서 울고 있어?